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자, 오늘은요, 수도권 인근 청정지역에 물 맑고 공기 좋은 산자락 아래 폭 감싸인 너무나 좋은 물건을 접수받아 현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 오다 보니 도로도 너무너무 좋고요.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산밑자락이 소액으로 농막 놓고 휴양할 자리나 시골 집터를 찾는 분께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천안에서도 청정 자연으로 명성이 자자해 토지 가격 높기로 소문난 광덕면에 나와 있는데요. 천안시 광덕면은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곳으로 광덕산이 매우 유명한 등산 코스로 전국에서 산악인들과 등산하러 오시는 분들이 매우 많이 오시는 그런 곳으로요. 맑은 물과 계곡, 산자락 이런 산세가 매우 유명한 지역입니다. 워낙 이곳 광덕면은 지역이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으로 유명한지라 전원주택 부지나 이렇게 그런 이제 토지 주말 농장용으로 너무나 많은 도시민의 사랑을 받았기에 쓸만한 토지는 저렴한 매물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는데요. 오늘 매물은 아주 소액으로 인수할 수 있는 다 만들어진 대지로 정말 너무 좋은 가격에 매도하신다고 하여서 촬영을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로 수려한 산세를 가진 이렇게나 자연 경관이 뛰어난 천안 광덕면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찾고 계시던 소액 시골 집터 대지를 구해왔습니다. 오늘 물건은 급처분을 하시는 토지로 계획관리지역 대지 두 필지입니다. 바로 건축하실 수도 있고 이동식 주택이나 컨테이너 등 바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정말 아주 좋은 토지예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또 계곡이 정말 멋지게나 흐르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야트막한 산이 병풍을 친 배산 임수의 위치 좋은 대지 매물입니다. 이렇게 또 계곡 접한 토지를 또 이렇게 뭐 광덕면이라고 해도 다 그런 토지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이런 계곡 접한 토지를 이렇게 찾기도 조금 어렵긴 한데 거기에도 저희가 지대가 좀 높아서 공기 좋은 곳에서 시골살이 하시면서 농막이나 이동식 주택, 뭐 전원주택 하나 조그맣게 지으시고 텃밭 하실 분 아니면 주말 농장용으로 주말 주택용으로 이렇게 활용하실 분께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 방송하는 주변에는 밤나무나 호두나무, 소나무, 도라지와 더덕, 임산물 등이 너무너무 많이 자라고 있고요. 더군다나 우리 토지 앞에는 엄청 좋은 계곡이 사계절 내내 졸졸 흐르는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계곡자락 옆으로 이렇게 하천부지가 널찍하게 펼쳐져 있어서 여름이면은 이제 뭐 관광하러 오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요. 정말 위치가 너무나 멋진 그런 곳이에요. 오늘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207평을 전답 가격도 안 되게 파격적으로 파시고 떠나신다는 아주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
더군다나 매도인분이 은퇴 후에 멋진 집을 지으시려고 허름한 시골집 있는 것도 돈 들여서 모두 철거를 하시고 보강토 자연석으로 이렇게 두르시고 이동식 주택 놓고 노후를 여기서 이렇게 여가를 보내시려고 다 만들어 놓으신 대지인데요. 요즘 하시는 일이 조금 어려우셔서 많이 손해 보시고 급히 파신다고 하십니다. 오늘 매물은 진입하는 도로도 매우 좋으며 천안 시내권과도 20분 이내면 진입이 가능한 아주 위치가 좋은 대박 매물입니다. 천안 근교 지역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안시 광덕면은 시내권과 매우 가까우며 광덕사가 유명해 이 지역 도로 조건 좋은 그런 토지를 저렴하게 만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왜냐하면 주변 산업단지의 인구 유입도 많고요. 주변으로 천안 구룡동, 풍세 산업단지 등이 생활권이 매우 좋아서 투자하시려는 분들도 매우 많습니다. 오늘 방송하는 토지는 천안 광덕사와 아주 근거리에 위치한 광덕면 원덕리 마을 안에 듬성듬성 여러 가구가 모여 사는 대지 매물입니다. 요즘 손님들이 공기 좋고 물 좋고 시내 가깝고 텃밭 가꾸면서 귀농귀촌하실 시골의 저렴한 농막 토지들을 매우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아주 딱 맞는 그런 매물입니다. 땅도 관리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면적이에요. 계획관리지역 대지가 무려 207평 정도가 되니까요. 힐링하시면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알맞은 토지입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쿠, <laughs> 갑자기 겨울 영상으로 <laughs> 변신됐죠? <laughs> 여름에 찍어둔 영상이 너무 푸릇하고 좋아서 이제 앞으로 그런 날이 이제 이 산들도 다 바뀌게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토지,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이 있는 마을 현장 앞에 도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길을 따라서 산자락 밑으로 주택들이 앉혀진 그런 형태의 이제 동네입니다.
자, 이렇게 아스콘 포장된 널찍한 도로로 제대로 좀 만들어 놓으셨고 옆으로 하천부지가 졸졸졸 흐르는 계곡물도 너무나 맑고요. 여름철에 관광지 이렇게 계곡물 찾아서 이리저리 산 자락 속을 이렇게 헤매다 보면은 이렇게 보물 같은 이런 또 성지가 <laughs> 나옵니다. 바로 그런 숨은 계곡 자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나 사계절 내내 얼지 않는 이렇게 청정한 물이 졸졸 흐르는 그런 이제 계곡물이고요. 자, 너무나 주변으로도 풍경도 멋있지만은 여기서 놀만한 자리로도 너무나 좋은 그런 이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천부지가 굉장히 널찍하게 펼쳐져 있어요. 계곡물이 흐르는 쪽 옆쪽으로 이렇게 수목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고 옆으로 이렇게 집을 또 새롭게 지으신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바로 맞은편으로 보이는 요 자리들이 그 텐트도 치고 평상도 놓으시고 여름철이면은 물놀이 할 만한 그런 장소로 딱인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저희 토지 바로 밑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나 좋은 모습이 자연 풍경이 펼쳐져 있어서 한번 이곳을 먼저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계곡 자락에 딱 붙은 대지 매물이기 때문에 주말 농장용으로 사용하시면서 이 계곡 자락을 이용해 보시는 거 정말 가족들의 모든 휴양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스콘 포장된 널찍한 도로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 이제 우측에 위치한 것이 바로 오늘의 저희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도인분께서 구옥을 다 더 걷어내시고 토지를 예쁘게 다 다지시고 이렇게 자연석으로 보강토 제대로 다 만들어 놓으셔서 완전히 만들어 놓으신 정말 멋진 대지입니다. 자, 보세요. 주변에 너무 청정하고 전망도 너무 좋은 그런 이제 물건입니다. 토지 주변 공기가 너무 맑고요. 계곡물 흐르는 소리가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하천부지 도로면과도 정확하게 딱 물려있는 그런 형태의 짜잔, 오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살짝은 지대가 높아져 있는 그런 이제 형태이고 지금 이제 흙 상태를 보셔도 색깔을 보시면은 너무나 농사가 잘 될 만한 남향의 이런 토지예요. 앞쪽으로 전망도 멋진 산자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형태. 그리고 이제 살짝 그 이제 도로면보다 조금은 이제 지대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건축물을 지어 놓으셔도 시야를 방해하는 것이 없이 이렇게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하천부지 앞쪽으로 뺑 돌려서 이렇게 보강토 자연석으로 제대로 만들어 놓으신 그런 형태로 토지의 단을 평평하게끔 잘 다져 놓으신 그런 상태예요.
자, 이런 정도로 정말 토지를 구입하셔서 이렇게까지 공사를 또 하시고 아담하게 사용을 하시려고 만들어 놓으신 이런 토지, 정말 만들어 놓은 토지를 구입한다라는 거는 이 광덕면에서 정말 6, 70만 원 아니고는 만져보지도 못하고 원지 자체도 또 6, 70만 원을 많이 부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좋은 정말 급싼 매물이라고 한번 <laughs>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좀 이제 이 광덕 쪽에 이게 토지들을 좀 구해달라는 요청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그동안에 꾸준히 조금 이제 알아봤던 이제 그런 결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전답도 지금 6, 70만 원 기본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것은 대지입니다. 자, 면적 자체도 지금 207평 정도가 되는데요. 들어오는 진입로 그쪽에 이제 저희 필지가 조금 들어가 있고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사용하실 만큼의 충분한 면적이 다 확보가 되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까지도 깊숙하게 토지 면적이 제대로 확보가 돼 있는 그런 이제 상태입니다. 우리 토지는 계획 관리 지역에 이렇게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이나 뭐 전원 카페 뭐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태예요. 이곳에다가 워낙 그 이제 주변에 그 계곡자락 그 산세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계곡자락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요. 근생시설 조그맣게 하나 앉혀 놓으시고 소매점처럼 이용을 하시면서 장사를 해보실 분도 <laughs> 괜찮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렇게 문득 스치더라고요. 워낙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에 대지로 되어 있으니 그냥 뭐 전용비도 필요 없이 바로 건축도 가능하신 그런 이제 멋진 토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야트막한 산들이 쭉 연결되는 그런 모습, 앞으로나 측면으로나 다 주변으로 사계절이 아름다운 산세를 간직한 그런 이제 계곡 산자락 속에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이 주변에 2, 3m 도로 붙은 관리지역의 토지 시세가 보통은 한 5, 60만 원 전후로 이렇게 호가를 하는데요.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207평을 평당 두구두구두구 43만 원에 긴급으로 매매가 9천만 원에 몽땅 다 주신답니다. 이 매물은 농막이나 컨테이너, 뭐 전원주택, 주말농장, 텃밭을 쓰시면서 소액 투자를 하셔도 좋고 너무너무 저렴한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매물입니다. 광덕은 정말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토지 가격 비싼 곳입니다. 이 매물은 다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은 급처분 대지 매물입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계획관리지역 대지 두 필지로 207평입니다. 다 만들어진 시골집터 대지 급매물로 구독자님들께서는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산세 수려한 위치의 대지 매물이고요. 현재 하천부지 앞쪽 보강토로 잘 자연석 보강토로 돌려놓은 상태에 만들어 놓으신 토지입니다. 주소 충청남도 천안시 광덕면 원덕리 계획관리지역 대지 207평 매매가 9천만 원으로 긴급 매매를 하십니다. 주변에 사계절 졸졸 흐르는 실개천을 바라볼 수 있는 정말 멋진 토지입니다. 천안 대도심과도 20분 정도 지근거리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너무나 위치 좋은 매물이기도 하지만은 토지의 면적도 쓸만하고 이렇게 토질도 좋고 주변에 이렇게 산자락에 폭 감싸인 형태의 멋진 토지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정말 높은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주변에 막힌 곳이 없이 이렇게 환하게 토지도 이렇게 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형태의 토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농막 하나 놓으시고 텃밭도 일구시면서 주변에 이제 계곡 또 이렇게 가족과 함께 이용을 하시면서 휴양하시거나 힐링하시면서 시간 보내시기에는 딱 좋은 그런 엄청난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소 충청남도 천안시 광덕면 원덕리 계획관리지역 대지 207평 매매가는 9천만 원으로 긴급 매매를 하십니다. 은행 대출은 신용도에 따라 상이하긴 하지만은 5천만 원 정도 가능하시고요. 본인 돈 4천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떤 물건이든 가격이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